안녕하세요. 저희는 수원에 위치하고 있는 이차타입니다. 자, 오늘 함께 볼 차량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입니다. 지팔십 아니고 gv 팔십 차량입니다. 네, 사륜구동 보도록 할게요. 기본형이고요. 자, 판매 가격 삼천오백구십만 원입니다. 이십 년식이죠. 주행거리 좀 있죠? 십구만 킬로미터 됐지만, 예, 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정말 차 괜찮은 차량이죠. 네, 더 오래 탈 수 있고요. 뭐 어떤 분은 뭐 이십만, 삼십만, 뭐 사십만, 오십만까지 탄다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 삼십만은 기본이고요. 정말 그만큼, 어, 차량 상태 관리만 잘 되면 아주 너무 좋은, 어, 차량이죠. 네, 실내 상태 괜찮고요. 완전 무사고 popular pack이 들어가 있고요. 디자인 셀렉션 투가 들어가고 드라이빙 투가 들어가 있습니다. 빌트인 캠까지 들어가 있는 너무 옵션도 괜찮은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외관으로 보면 아주 네, 깔끔하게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용도 변경 렌트력은 없고요. 자, 사고 없고 단순 수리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습니다. 불량과 미세누유 하나도 없죠. 보세요. 시트 컨디션 퀄팅 시트로 되어 있어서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차량 보시면 너무 좋은 차라고 여러분도 아시죠? 뭐, 네, 다 아시는 차량. 네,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고요. 반자율 주행 되는 차량으로 아주 멋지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시트 컨디션 일 열, 어, 일 열, 이 열 다 괜찮게 되어 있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되어 있고요. 네, 여기는 네, 지금, 어, 흠집이 있네요. 요거는 참고하시고요. 요거는 저희들이, 예, 만약에 구매하시면은 뭐 해결해 드릴게요. 내비게이션 되어 있고요. 네, 측후방 경보는 없어요. 측후방 경보 없고요. 미끄럼 방지 있고요. 네, 차선 이탈, 예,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동 트렁크 되어 있습니다. walk-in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예, around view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smart cruise control 되어 있고요. 거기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트림도 아주 우드로 너무 이쁘게 잘 빠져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차량 상태도 괜찮은 차량이 되겠네요. 자, 차량 상태 괜찮죠? 괜찮은 차량이 되겠네요. 자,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 네, 사륜구동이죠. 지금 눈 올 때는 또 사륜구동이 정말 중요하죠. 판매 가격이 삼천육백구십구만 원이고요. 이십 년식이죠. 주행거리, 예, 십육만 킬로미터 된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차량 상태 괜찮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매연 일 퍼센트로 되어 있고요. 용도 변경 렌트력은 있습니다.
사고 없고요. 단순 수리, 예, 프론트 쪽에 교환이 하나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불량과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차량, 네, 멋진 차량, 추천드리는 차량 중에 하나죠. 네, 트렁크 넓게 빠져 있어서 네, 차박하기도 좋고 이렇게 캠핑하기도 좋은 차량이 되겠죠. 네, 시트 컨디션 좋죠. 네, 거기다가 전동 시트로 되어 있고요. 네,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 뒷열에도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네, 퀄팅 시트로 되어 있진 않습니다. 차량 상태 괜찮게 빠져 있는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 네, 커튼 있고요. 전동 트렁크 있고요. 네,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 walk-in 되어 있는 차량. 일부러 눈 올 때 찍은 차량이기 때문에, 아, 왜냐, 사륜구동이니까요. 여러분 사륜구동이니까 여러분 이런 차 너무 괜찮은 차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정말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위에 있는 전화로 위에 있는 전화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원하시는 차량 있으시면 위에 전화로 꼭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